나경원 의원 몇 달 전까지만 해도 GPU 확보는 불가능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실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GPU 오만 개 확보. 지피유가 과연 무엇일까요? 외교안보 현실을 외면한 공허한 숫자 노름입니다. 최첨단 에이아이 반도체는 미국의 엄격한 수출 통제하에 있는 전략 무기입니다. 동맹과의 굳건한 신뢰, 기술 동맹 파트너로서의 비전 없이는 확보 자체가
그러지 않아도 비공개 미팅에서 젠슨 황 대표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미국에 이천만 장 정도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미국이 가장 많죠. 중국이 있고 그리고 나서 이십육만 장이 원래 들어와 있는 게 한 삼만 장 정도 됩니다. 그럼 삼십만 장 정도 되겠죠. 다 합하면은 아마 호퍼 기준일 거예요. 호퍼 이상 기준. 호퍼 블랙웰 그 다음 버전. 전 세계 삼 등이다 라고 합니다. 물론 거의 비슷하죠. 미국, 중국 저만큼 앞서 있고 그 다음에 삼 등 싸움을 막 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 그 숫자면은 현실점 기준으로 봤을 때는 삼 강이 맞고 삼 위권이 되고 그럼 우리는 그 지피유를 확보한 걸로 뭐 어떤 에이아이 모델 만드는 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제 산업 현장 혹은 새롭게 다가올 어떤 로봇 사회 혹은 어, 모빌리티 같은 것들, 요즘은 모빌리티도 software defined vehicle이라고 해서 뭐 에스디브이라고 하죠. 자율주행 있고 요즘은 software defined everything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공장이건 건설이건 조선이건 운항이건 이런 쪽에서의 핵심 원천 기술이 될 에이아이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자, 그런.